2021년 4월 30일 금요일 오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백부장의 믿음입니다. 본문 말씀은 누가복음 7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모든 말씀을 백성에게 들려주시기를 마치신 후에 가버나움으로 들어가시니라. 어떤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더니 예수의 소문을 듣고 유대인의 장로 몇 사람을 예수께 보내어 오셔서 그 종을 구해 주시기를 청한지라. 이에 그들이 예수께 나와 간절히 구하여 이르되 이 일을 하시는 것이 이 사람에게는 합당하니이다. 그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함께 가실새 이에 그 집이 멀지 아니하여 백부장이 벗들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수고하지 마옵소서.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하지 못할 줄을 알았나이다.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나도 남의 수하에 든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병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를 놀랍게 여겨 돌이키사 따르는 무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하시더라. 보내었던 사람들이 집으로 돌아가 보매 종이 이미 나아 있었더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로마인 백부장의 하인을 고쳐주시는 내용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은 예수님께서 백부장의 하인을 고쳐주시는 과정에서 백부장의 믿음을 칭찬해 주시면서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했다고 하신 말씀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먼저 오늘 본문 말씀 1절과 2절을 다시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모든 말씀을 백성에게 들려주시기를 마치신 후에 가버나움으로 들어가시니라. 어떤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더니. 아멘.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들에게 말씀을 전해주시는 가운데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곳으로 들어가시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들어가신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곳을 책임지고 있었던 로마인 백부장에게 하인이 있었는데 그가 병에 걸려서 죽게 되었다는 내용을 먼저 드러내놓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이 3절과 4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예수의 소문을 듣고 유대인의 장로 몇 사람을 예수께 보내어 오셔서 그 종을 구해 주시기를 청한지라. 이에 그들이 예수께 나와 간절히 구하여 이르되 이 일을 하시는 것이 이 사람에게는 합당하니이다. 아멘. 지금 병에 걸려 죽게 된 상황 속에 있는 것은 백부장의 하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일을 위해서 예수님을 찾아온 것은 백부장도 백부장의 하인도 또 그들의 가족도 아닌 가버나움에 살고 있었던 유대인들 가운데 대표자격인 장로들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의 대표자격인 장로들이 예수님을 찾아온 것은 백부장의 부탁을 받고 예수님께 백부장의 하인을 고쳐주실 것을 부탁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때는 로마인들이 유대인들을 식민 통치하는 때였고, 그렇기 때문에 로마인 백부장이 유대인 장로들에게 명령이 아닌 어떤 부탁을 한다는 것은 흔치 않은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로마인인 백부장이 유대인 장로들에게 어떤 부탁을 한다고 해서 또 그것을 들어주는 것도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었겠습니까? 이어지는 5절 말씀입니다. 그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하니 아멘. 우리는 5절의 말씀을 통해서 로마인 백부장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부터 하나님과 하나님을 믿는 유대인들에 대한 좋은 마음이 있었다는 것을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로마인 백부장이 식민 지배를 당하고 있는 유대인들을 위해서 호의를 가지고 어떤 일을 해준다는 것도 놀라운데, 로마의 황제를 신으로 믿고 따르는 로마인의 입장에서 로마의 황제가 아닌 하나님이라고 하는 신을 믿기 위한 회당을 지어준다는 것은 참으로 이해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찾아온 유대인 장로들의 말을 들은 예수님께서는 그의 하인을 고쳐주시기 위해서 백부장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백부장의 집으로 가는 도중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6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함께 가실새 이에 그 집이 멀지 아니하여 백부장이 벗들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수고하지 마옵소서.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하지 못할 줄을 알았나이다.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나도 남의 수하에 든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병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아멘.
백부장은 예수님께서 자신의 집으로 오고 계신다는 소식을 듣고 자신에게 있는 군사도 또 자신의 하인도 아닌 가까운 벗들을 예수님께로 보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벗들을 통해서 예수님께 하찮은 자신과 같은 사람의 집에 들어오시는 것이 너무나 송구하여 자신은 그것을 감당할 수 없으니 지금 예수님께서 계신 곳에서 말씀만으로 하인의 병을 고쳐주실 것을 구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이 그렇게 예수님에게 구할 수 있는 근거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 자신도 누군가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고 자신의 수하에도 병사들이 있는데 윗사람이 아랫사람에게 오라고 하면 오고 가라고 하면 가는 것 같이 윗사람 격인 예수님께서 이 세상 모든 것을 말씀으로 명령하시면 모든 수하에 있는 이 세상의 것들은 그 명령에 따라 움직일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본인이 생각했기 때문이라고 설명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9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를 놀랍게 여겨 돌이키사 따르는 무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하시더라. 보내었던 사람들이 집으로 돌아가 보매 종이 이미 나아 있었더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벗들을 보내서 예수님께 자신의 집으로 오시지 않고 지금 있는 곳에서 말씀만으로 하인의 병을 고쳐주실 것을 구하는 백부장에 대해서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을 만나본 일이 없다고 그의 믿음을 칭찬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보냈던 백부장의 벗들이 백부장의 집으로 돌아갔을 때 백부장의 하인은 이미 병이 나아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백부장을 칭찬하실 때 언급하신 백부장의 믿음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왜 예수님께서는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러한 믿음을 본 일이 없다고 말씀을 하셨을까요? 먼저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은 백부장의 행동과 예수님을 찾아온 유대인 장로들의 행동이 어떻게 다른가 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의 장로들은 예수님께 나올 때 예수님께 당당하게 나와서 백부장의 하인의 병을 고쳐줄 것을 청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가 백부장이 자신들에게 회당을 지어주었기 때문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이러한 장로들의 생각 속에는 먼저 자신들은 하나님의 백성이고 선민이기 때문에 예수님께 얼마든지 이러한 부탁을 해도 되는 사람들이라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아들이자 메시아이신 예수님 앞에 나올 자격이 없는 존재들이라는 것에 대해서는 조금도 생각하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백부장은 이러한 장로들의 모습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백부장은 예수님 앞에 자신이 얼마나 자격이 없는 존재인지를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자신이 백부장으로서의 권세도 가지고 있고 유대인들을 위해서 회당을 지어주는 선행을 하기도 했지만 그는 그것을 가지고 자신이 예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자격으로 삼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는 예수님 앞에 감히 나아가지도 못해서 조심스럽게 자신의 벗들을 통해 하인의 병을 고쳐주실 것을 예수님께 전했고 예수님의 전능하심을, 예수님의 주권을 완전히 인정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백부장의 믿음과 같은 믿음을 이스라엘 가운데에서는 보지 못했다고 말씀하신 것이었습니다. 이 당시 모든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이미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선민이라고 생각했고 너무나도 당연하게 자신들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자격을 가진 자로서 예수님에게 무엇이든지 요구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는 금세 잊어버리고 내가 신앙생활을 오래 했다는 것으로, 예배를 많이 참여했다는 것으로, 기도를 많이 하고 헌금 생활과 봉사를 많이 했다는 것으로 마치 자신이 하나님 앞에 이제는 어떤 자격이라도 갖게 된 것처럼 말하고 행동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얻은 은혜는 갚을 수 없는 은혜입니다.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일방적으로 조건 없이 허락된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을 그리스도인 되게 만드는 가장 중요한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갚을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는 순간 그리스도인들은 더 이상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그리스도인들의 자리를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고, 이제는 마치 하나님을 우상과 같이 여겨 하나님을 이용하려는 사람으로 변질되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 크고 귀한 은혜이며 그 은혜 앞에 우리는 철저히 무자격자임을 늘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등장하는 백부장은 자신이 예수님 앞에 자격이 없다는 것을 너무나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바로 이것이 예수님께서 백부장의 믿음을 온 이스라엘 어떤 사람의 믿음보다 더욱더 큰 믿음이라고 칭찬하신 이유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